이 시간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14장 14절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아멘.
아멘.
오늘은 제목 소망의 기도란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 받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기도한 자의 응답과 축복입니다. 우리는 이 시간 기도의 소망의 기도가 무엇인가 같이 은혜 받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고 예배 드리겠습니다.
아멘. 아멘.
참 고마우신 사랑의 하나님, 감사와 영광 돌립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하나님께서 친히 사랑하시사 말씀으로 기도로 찬양으로 주님 앞에 영광 돌리며 전 세계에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기 위해서 아버지 열방 전파 방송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주여. 아멘.
아버지 하나님, 이 방송을 통해서 죽어가는 백성들을 살려주시고 구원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정말 주님께서 사랑하사 막힌 것들이 뚫어지고 눌린 것 잘 먹고 묶어 풀어지고 악한 영이 쫓겨가고 병든 몸에 치환받고 가난의 저주가 끊어지고 나간 자녀들이 돌아오며 부모가 돌아오며 안 되는 것도 되게 하시는 우리 하나님께서 이 방송을 통해서 방송을 듣는 자마다 보게 하시고 듣게 하시고 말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느끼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감지하신 능력과 권능과 권세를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돌아오며 역사가 나타나며 기도하는 것마다 응답받는 역사요 기적이 나타나시는 시간 되게 하시고 심령들이 녹아지고 깨어져 변화가 되어서 새로워져서 주님을 믿고 주님 앞에 바로서 온전히 주님 만나는 날에 주님 나 여기 있나 하고 아버지 만날 수 있는 귀한 복된 자들 아버지 탄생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여종 세워주셨사오니 말씀을 아버지 전달할 때 사람 소리를 내지 아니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말씀을 전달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고 선택하실 때 하나님이 무한히 사랑하시고 구원하시고 뭇별 같은 많은 사람들 중에서 모래알 같은 많은 사람들 중에서 저희들을 택하사 여기까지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축복하시고 높여주시고 위로하시고 역사해 주셨습니다.
아멘.
감사하신 우리 하나님을 정말 전적으로 믿어서 우리가 땅끝날에 우리 주님 만날 때 우리가 우리 주님 앞에 나갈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 방송을 보는 여러 많은 사람들이요, 하나님께서 친히 사랑하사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같이 우리를 구원함같이 나를 구원함같이 여러분들도 우리 하나님이 그냥 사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은 살아계십니다. 우리 주님 현재 살아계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십니다. 여러분, 믿지 않는 모든 사람들이요, 주님 앞에 돌아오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은 지금도 기다리고 계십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다 주님 앞에 돌아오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마태복음 7장 7절에도 말씀이 있습니다. 구하라 그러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으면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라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우리 하나님은 많은 많은 이 기도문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왜? 사랑하니까. 우리를 사랑으로 인도하시고 지금까지 역사하신 우리 하나님은 늘 악한 영들에게 붙들리지 않게 우리들이 주님 앞에 바로서 온전히 살기를 원하시며 정말 우리 주님께서 온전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도 정말 높여주시고 위로하시고 늘 어디를 가든지 주님의 빛과 소금 역할을 감당하라고 향기를 풍기라고 우리들을 불러주셨습니다. 우리 믿는 모든 성도들은 한결같이 믿음의 열매를 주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열매를 맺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들이 걸어갈 때 어디를 갈 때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향기가 나게 하며 소금과 빛이 되게 하며 또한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아, 저 사람이 갔더니 정말 모든 문제가 해결이 됐네. 저 사람이 왔더니 기쁨과 소망이 넘쳤네. 저 사람이 설교를 하고 났더니 마음이 뚫렸어. 묶인 것이 풀어졌어. 모든 문제가 해결됐어. 역사 기적이 나타나서 기도하지 못한 것들이 기도할 수 있는 능력을 받았네. 그런 것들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속에 있는 모든 것들을 내놓고 기도할 때, 주님 앞에 회개할 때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과 권세를 주시어 우리 마음을 풀어주시고 우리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이 마음속에 있는 더럽고 추한 것들이 용광로에 속한 녹음같이 그들을 녹여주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기도로서 우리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만난 우리 하나님, 내가 주님을 사랑하신 우리 하나님은 축복의 하나님이었고 능력의 하나님이었고 권능의 하나님이었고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이었다는 것. 우리는 누구나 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계십니다. 우리가 기도 속에서 주님을 만날 것이고 기도 속에서 우리 주님을 정말 사랑으로 우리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며 음성을 듣게도 하시고 마음에 정말 기쁨을 주시고 찬양이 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이 축복하십니다.
아멘.
시편 50편 15절에 보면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주여.
내가 너를 건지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아멘.
우리는 환난 날에 부르시길 바랍니다. 내가 어렵고 힘들 때, 눈물일 때 누구도 우리를 사랑할 자가 없습니다. 부모도 자녀도 남편도 아내도 사랑할 자 없을지라도 우리 주님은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인도하시고 나를 축복 주시기 위해서 불러주시고 역사하셨다는 것. 환난 날에 부르시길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을 목마 부를 때 우리 하나님은 정말로 절대 그냥 보지 아니하시고 내가 원하고 바라는 것을 이루어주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내가 환난 날에 주님을 부를 때 하나님께서 나의 어렸던 문제를 해결하시고 기도할 때 역사와 기적을 나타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말씀을 많이 적어놨습니다. 뭐라고? 나를 부르라. 나를 부르라. 예레미야 33장 3절에도 있잖아요. 부르짖으라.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어렵고 힘들 때 부르짖으라. 내가 너를 도와주라. 크고 비밀한 것을 보여주리라. 주님 말씀입니다. 자, 우리는 그래서 언제나 우리 주님 앞에 가까이 가서 우리 주님의 말씀의 표대를 잡고 표대를 초점을 맞추고 살아갈 때 우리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며 내가 음침한 골짜기 사망의 골짜기에 갈지라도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고 나를 지켜주신다. 그런 주님이십니다. 우리 주님은 얼마나 능력이 많으시고 사랑이 많으시고 정말 우리를 인도하시고 좋은 길로 예비하시고 높여주시고 다 주관해 주신 게 우리 주님이십니다.
아멘. 아버지. 아멘. 아멘. 할렐루야.
그런 주님을 여러분들도 함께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런 주님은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아버지.
여러분도 알겠지요? 마태복음 마가복음 16장 17절 18절에 보면은 믿는 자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할 것은 우리 주님께서 병든 사람에게 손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아멘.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과 권세뿐만 아니라 우리 하나님이 기도할 때 방언이 나와서 더럽고 추악한 영들을 쫓아내게 하며 병든 사람의 손 얹은즉 고침을 받게 하며 모든 역사 기적을 나타내신 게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아멘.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할렐루야.
너희들은 기도 외에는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아버지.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기 때문에 너희들은 기도 외에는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그만큼 기도가 능력이요 권능이요 모든 것이 역사 기적을 나타내신 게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이라는 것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우리는 이 시간도 감찰하시는 우리 하나님은 날마다 내가 너희를 택한 것이 아니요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고 내가 너를 택했다고 하셨습니다. 내가 너를. 우리가 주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믿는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들을 택했다. 그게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할렐루야.
이렇게 많은 사람들 중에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 중에서 우리를 선택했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감사한지, 얼마나 감사한지 알 수가 없습니다.
아버지. 아멘. 주여. 아멘.
여러분 항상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이 많은 세상 사람들 중에서 이 시간도 무슨 것을 먹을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어디를 좋은 데로 놀러 갈까, 쾌락을 즐길까, 어디를 여행을 갈까, 그런 사람들이 이 시간도 범죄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알 수가 없습니다.
아멘. 아버지.
그러나 우리는 이 시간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기쁨을 드리기 위해서, 감동시키기 위해서 예배를 드리며 주님 앞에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요 권능의 하나님이 능치 못한 일이 없다는 하나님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우리는 우리 하나님께서 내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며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는 우리 하나님께서 택하여 주신 것입니다. 내가 택하고 우리 하나님을 믿은 게 아니라 우리 주님은 나를 선택하여서 이 시간까지 이끌어 주시고 사랑하시고 축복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우리 주님 앞에 돌아오시기를 바랍니다. 이 전 세계에서 보시는 여러분이요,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이 시간도 여러분을 불러주시고 있습니다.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문제를 주님 앞에 기도하세요. 문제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은 역사하시고 응답하여 주십니다. 어떤 문제도 역사해 주십니다. 죽은 나사로도 살려주셨던 우리 하나님, 문둥병도 고쳐주셨던 우리 하나님, 또한 병든 사람, 귀머거리, 봉사, 또한 어떤 다리를 못 쓰는 사람도 정말 모든 사람을 다 고쳐주셨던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우리 예수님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 하나님께서 정말 여러분을 천국 가는 정말 선택권을 주셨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여러분 다 주님 앞에 돌아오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고 여러분을 부르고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인도하시고 있습니다. 어떤 죄가 있을지라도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다 깨끗하게 뒤를 보지도 아니하시고 다 덮어서 예수님의 피로 깨끗하게 정결하게 정화시켜 주십니다.
아멘.
절대로 죄를 생각하지 말고 주님 앞에 돌아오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고 계십니다. 내가 만난 주님은 어떤 분이셨냐면 얼마나 사랑이 많으셨는지.
주여.
저도 주님을 믿을 때 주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주여.
제가 39년, 한 40년쯤 되는데 주님을 믿은 지가 41년이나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주님을 믿을 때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보여주세요. 그랬어요. 정말 보여주세요.
아멘.
왜? 하나님이 살아계시니까.
아멘.
작정기도 일주일 동안 철야 기도 혼자 하고 있는데 5일째 되는 날부터 3일 동안 보여주셨더라고요.
아버지. 아멘. 아멘.
초신앙자가 제가 뭘 알아요. 자, 하나님은 우리 마음에 원하는 것을 이루어주십니다. 응답하십니다. 또 기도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십니다. 그래야 주님을 믿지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어떤 기도를 할지라도 하나님은 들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버지 주여.
여러분, 절대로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역사하시고 지금도 우리를 이끌어 가시고 축복으로 역사하십니다.
아멘. 아멘.
절대 실망하지 마시고 어떤 상황에 있을지라도 절대 자살하지 마시고 주님 앞에 돌아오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주님은 능력의 하나님이라 어떤 일이라도 다 들어주십니다.
주여.
여러분이 어렵고 힘들고 빚이 많이 진 사람이 있습니까? 이 시간 주님 앞에 기도하세요.
하나님께서 파산 신고라도 해서 여러분을 살려주십니다.
아멘.
절대로 여러분을 그냥 놔두지 않습니다.
아버지 주여.
왜? 사랑의 하나님이시고 능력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여러분을 살려주십니다.
아멘. 아멘.
인간이 하지 못한 것, 인간이 해결하지 못한 것, 우리 주님은 능치 못한 일이 없어서 죽은 자도 살리신 우리 하나님께서 무엇을 못하시겠습니까?
주여.
여러분, 주님 앞에 돌아오십시오.
아멘.
어떤 문제가 있을지라도 주님 앞에 기도하세요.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역사 기적과 응답을 해주셔서 여러분을 속 시원하게 풀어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정말 예전에 어렵고 힘들게 지쳐서 사는 모습으로 바뀌어져서 아름다운 모습으로 행복한 가정으로 이끌어 주십니다.
아멘.
저도 그랬으니까요.
주여.
저도 어렵고 힘들고 얼마나 고난 속에 살아왔는지 모릅니다. 25년 동안 연단받고 먹을 것이 없어서 며칠씩 굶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잃어버리지 않고 오직 우리 하나님만 초점을 맞춰 살아갈 때, 어떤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지라도 주님을 바라보고 살아갈 때 우리 하나님께서 이렇게 목사가 되게 하시고 말씀을 전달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정말 이모저모로 사랑하셔서 쓰고 있습니다.
주여. 아멘. 아멘.
하나님 그런 능력이 하나입니다. 보잘것없는 저도 하나님께서 들어 쓰신 같이 여러분도 기도할 때 역사 기적을 나타내서 전 세계에 쓸 수 있는 사람으로 인도하십니다. 저는 하나님께 늘 기도했습니다. 저는 세계의 부흥사가 되게 해주세요.
아멘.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세계의 부흥사가 되어 있잖아요.
아멘.
방송을 타고 238개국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아멘.
부족할지라도 연약할지라도 함께하신 하나님은 나의 소원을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셨습니다.
주여. 아멘.
그래서 지금 연합집회로 해서 설교를 하게 하시고 또한 부흥회로 여기저기 다니게 하시고 바빠서 쉴 날이 없습니다. 사실.
주여. 아멘. 아멘.
그래서 힘이 닿는 데까지 설교를 합니다. 왜?
아멘.
주님의 말씀을 전달할 때 한 명이라도 주님 앞에 돌아온다면, 한 명이라도 구원을 받고 회개하고 돌아온다면 그 정말로 그 영광을 하나님 앞에 돌리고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주여. 주여.
제 말씀을 통해서 한 명이라도 녹아지고 깨져 변화되어서 회개하고 주님 앞에 돌아온다면 그보다 더 큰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아멘. 아멘.
이 세상에 이 만물을 사랑하시고 창조하시고 이 세상에 모든 사람이 이렇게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 천하보다 귀한 생명 하나를 구원하신다면 말씀 한마디를 통해서 역사와 기적은 우리 하나님 것이고 역사와 기적을 나타내게 하신 주님이시요 또한 저를 통해서 들어 쓰신다는 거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아멘. 아멘.
여러분, 절대로 실망하지 마십시오.
아멘.
목회를 잘못됐다고 기도하면서 교회 성도가 없다고 절대 실망하지 마세요.
아멘. 하나님.
혼자 기도하세요. 주님 앞에.
아멘. 아멘.
사람이 없으면 기도하세요. 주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심령이 녹아지고 깨어져 변되고 내 스스로 은혜를 받고 하나님께서 나를 들어 쓰신다는 거.
주여.
사람이 있고 없고 무슨 상관이 있어요. 내가 주님 앞에 바로 섰을 때 하나님이 쓰십니다.
아멘.
아무리 사람이 많을지라도 인본주의로 해나가면 주님 사랑하시지 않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사람이 없을지라도 내가 바로 서서 온전하게 주님의 촛대 초점을 맞춰서 온전히 내 진실하고 신실하고 깨끗한 양심을 가지고 살아갈 때 하나님은 널리 써주십니다.
아멘.
돈이 없다고요? 기도해 보세요. 돈이 없어서 쓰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기도할 때 역사 기적을 나타내시고 하나님 이끌어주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아멘.
여러분, 깨끗한 양심을 가지고 목사답게 목사로서 본분을 지켜 사시길 바랍니다.
아버지. 아멘.
그럴 때 하나님께서 써주십니다. 이 나라 땅끝까지 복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써주십니다.
주여. 아멘.
하나님께서 먹을 것을 주시며 입혀주시고 또한 말씀을 전할 곳을 예비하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아버지. 아멘.
목사님들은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주님 앞에 기도할 때, 엎드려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바로 서서 온전하게 깨끗한 양심을 가지고 살아갈 때, 한 영혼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보시고 또한 그 목사님을 보시고 써 주십니다.
아멘.
절대로 실망하시지 말기 바랍니다.
주여.
우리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아멘.
지금까지도 사랑하셨던 우리 하나님 능력과 권능이 너무도 많으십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가 절대로 실망하시지 마세요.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도 나도 함께 하셔서 역사하시고 응답하신다는 우리 주님이십니다.
아멘.
한 사람 있으면 어때요? 나 혼자 있으면 어때요? 주님 앞에 혼자 일대일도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나의 마음을 아시고 역사하시고 정말 내가 기도했던 것을 응답하시고 말씀으로 다 하시잖아요.
아멘.
사람이 있고 없고 떠나서 내가 바로 서야 돼요. 목회자가 바로 설 때 하나님께서는 인도하시고 역사하시고 축복하셔서 정말 먹을 것 입을 것 다 주십니다.
아멘.
아멘.
다 주세요.
할렐루야.
자, 우리는 그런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다. 위대하신 하나님을 우리는 믿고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정말 실망하시지 마시고 다 돌아오세요.
아멘.
주님 앞에 눈물을 회개하며 기도하세요. 이 나라가 지금 정말 풍전등화 같은 이 나라 민족입니다.
아버지.
날마다 자중지란이 일어나서 이 나라가 한 마음이 한 뜻이 되어서도 정말 어려운 이때에 자중지란에서 늘 싸우고 있습니다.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주여. 아멘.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서 정말 이 나라가 하나가 되어서 정말 하나가 돼서 행복한 나라, 전 세계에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려야 될 이때에 우리 주님 오실 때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 악한 영들은 우는 사자같이 우리들을 두루 삼키려고 정말 넘어뜨리고 있습니다.
아버지. 아멘. 주여. 아멘.
이간질화해서 우리들을 넘어뜨리고 정말 자중지란이 일어나게 만들어서 이 나라를 혼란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주여.
여러분, 정말 눈물이여 호소하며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회개하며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날마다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이 나라 민족을 바로 서서 온전하게 살아가게 인도하시고 대통령이 바로 서서 이 나라를 잘 이끌어가게 인도하시고 모든 유정자들이 한결같이 주님 앞에 합당하게 정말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애쓰고 힘쓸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나라 민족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결론 내겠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아멘.
앞으로 우리를 위하여 다시 오실 것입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는 우리들은 주님의 뜻을 이루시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합니다.
주님이 내 안에 나와 함께 계신다면 예수님 성품으로 닮아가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가면서 쉬지 말고 기도하여 늘 응답받고 문제를 해결하여 축복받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합니다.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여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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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마우신 사랑의 하나님, 감사와 영광 돌립니다. 하나님께서 아버지 말씀을 전달했습니다. 하나님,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주님께서 세워주셨사오니 이 말씀을 듣는 들이 한결같이 하나님 품으로 돌아온 역사가 임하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병든 사람을 치유하시고 가난한 자를 일으켜 주셔서 축복하여 주셔서 하나님 해결하는 역사가 임하게 도와주셔서 정말 그들이 어떤 문제를 갖고 기도하든지 주님의 역사와 기적이 나타나서 돌아오는 역사, 구원받는 역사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아멘.
잘못 걸은 것이 있습니까? 아버지, 잘못 전한 것은 다 그들 속에서 삭제시켜주시고 오직 옳은 말씀만 저들이 듣고 아버지 하나님, 저들이 그 말씀을 통해서 천국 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여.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찬양 한 장 더 해도 될까요?